공연하라고? 저로서는 이제 레미제라블을 선곡하게 된 게 이제 시간 이제 타이밍이 딱딱 맞았던 것 같아요. 이게 처음에 레미제라블을 선곡할 때 이제 레미제라블 영화가 개봉하는지는 몰랐고 그 이후에 며칠 후에 알았거든요. 그래서 잘 선택했다라는 <laughs> 생각이 딱 들었는데 이제 그런 유명한 할리우드 스타가 제 이름을 걸어왔다는 자체가 영광스러웠고 또 나중에 진짜 레미제라블이나 레미제라블 를 바탕으로 한 쇼가 있다면 저야 제가 불러주신다면 영광이죠. <laughs> 만에 경기에 출전하는 거라서 실전에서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되지만 그래도 연습 훈련 열심히 했고 충분히 준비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한다면 언제나처럼 제 목표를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도 연습 때도 프로그램을 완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체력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했는데요. 차근차근히 천천히 체력 훈련을 열심히 했고 또 <clears throat> 프로그램 안에서의 기술적인 요소들의 성공률을 높이는 데 가장 주력을 했는데요. 시간을 많이 투자한 만큼 체력적으로도 기술적으로도 많이 체력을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연습에서 아무리 잘해봤자 실전에서 또 잘해야 하기 때문에 실전에서 또 잘할 수 있도록 거기 가서도 컨디션 조절 잘하고 실전에서도 잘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제 체력을 끌어올리는 그런 훈련 과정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그동안 쌓아온 것도 있지만 쉬었기 때문에 다시 거의 바닥부터 시작했다고 봐도 되거든요. 그래서 그 바닥에서부터 지금까지 더 체력이 더 컨디션이 더 올라올 수도 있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과정이 가장 이제 육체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그런 과정들이 힘들었던 것 같은데 예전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막 무거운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더 쉽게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고 예전에 비해서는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훈련했던 것 같아요.